숨막히는 준결승전이 끝나고 드디어 톱칠의 윤곽이 드러나면서 트로트계가 또 한 번 뜨겁게 들썩이고 있습니다. 숨가쁘게 달려온 팔 주차에서 과연 누가 새로운 반전을 만들어냈을까요? 여전히 독보적인 인기와 강력한 팬덤으로 정상을 차지하는 참가자가 있는가 하면 예상을 깨고 깜짝 부활의 사람들을 놀라게 한 이도 있습니다. 치열했던 일 대일 장르 대결에서 흘린 땀과 눈물의 결과가 어떻게 이어졌는지 이제부터 그 생생한 이야기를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이번 준결승 무대에는 초반부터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됐지만 한때 순위권에서 밀려났던 참가자들이 기적처럼 다시 상승세를 타며 주목받았습니다. 에녹이라는 이름은 일찌감치 두각을 나타냈으나 삼 주차부터 칠 주차까지는 계속해서 고전했죠. 하지만 어떤 이유에선지 별표, 뒤집기에 성공하며 순위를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최수호와 격돌했던 일 대일 대결에서는 아쉽게 패배했지만 강렬한 무대를 선보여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는 후문입니다. 극적인 부활로 톱칠에 다시 진입한 에녹의 모습은 매 순간 어떤 반전이 터질지 모르는 이 경연의 매력을 제대로 보여준 사례라 할 만합니다. 진해성 역시 마음 졸이던 순간을 극적으로 뒤집은 인물 중 하나입니다. 초반에는 상위권에 안정적으로 자리하며 강한 팬덤을 과시했는데 갑작스러운 탈락 소식이 전해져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러나 그 역시 송민준, 성리와의 패자부활전에서 기적같이 살아 돌아오며 마지막 한자리를 거머쥐었습니다. 이후 신유라는 강적을 만나 아쉽게 패배했지만 탈락 위기에서 톱칠까지 올라온 끈기는 다시 한번 빛을 발했습니다. 대중들은 진해성이 다시 무대에 설 때마다 묵직하고 진솔한 감성을 터뜨려 줄 것이라며 남은 경기에서 그의 저력을 기대하는 분위기입니다. 여러 도전자가 파란을 일으키는 사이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온 노지훈의 행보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초반에는 비교적 조용했으나 매번 무대에서 한 단계씩 완성도를 높이며 팬덤을 쌓아왔죠. 준결승전에서 폭발적인 고음을 내는 김준수와 맞붙어 아쉽게 패배하긴 했지만 안정적인 무대 운영과 성장세를 인정받으며 톱 오라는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흔들림 없이 꾸준히 올라오는 참가자의 모습 역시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어떻게 승부를 넘어 성장을 이룰 수 있는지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강렬한 에너지가 트레이드마크였던 김경민은 준결승 무대에서 뜻밖의 벽에 부딪혔습니다. 알앤비와 헤비메탈 요소를 결합해 파격적인 무대를 선보인 환희에게 크게 점수차가 벌어지며 패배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죠. 그럼에도 김경민이 보여준 저돌적이고 파워풀한 무대 장악력은 역시나 앞으로 더 지켜봐야 할 가수라는 평가를 이끌어냈습니다.
한편 이렇게 예측 불가한 결과가 쏟아지다 보니 시청자들은 진정 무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다라며 즐거움과 불안을 동시에 느끼고 있습니다. 김준수의 반전 드라마도 크게 화제를 모읍니다. 십이 위로 시작해 한때 주목받지 못했던 그가 주차가 지날수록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이번 주에는 당당히 삼 위까지 도약했습니다. 특히 준결승전을 앞두고 독감에 걸려 연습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기 어려웠음에도 한많은 대동강을 특유의 절절함으로 소화해 극적인 승부를 펼쳤습니다. 노지훈의 강진의 분 역시 인상 깊었지만 김준수의 폭발적인 감성에 이백오십사 대 백사십육이라는 점수차로 패배하게 됐죠. 이런 반전은 시청자들에게 아직 경연은 끝나지 않았다는 메시지를 확실하게 각인시켰고 김준수는 결승전을 향한 큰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안정적인 활약을 보여준 재한도 주목할 만합니다. 한 번도 톱 칠에서 벗어난 적이 없다는 건 그만큼 매 라운드마다 기본 실력을 꾸준히 발휘해왔다는 뜻이겠죠. 일 주차 사 위를 시작으로 칠 주차까지 늘 상위권을 지키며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준결승에서 맞붙은 상대 신승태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신승태의 무대가 하필이면 폭발적인 감성과 절절한 창법을 최대치로 끌어올려 이십구 대 십육 일이라는 큰 점수차가 났다는 후문이 전해지죠. 결국 재한은 결승 문턱에서 주저앉았지만 꾸준한 실력과 감성으로 무대를 꾸려나가는 모습 덕분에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당당히 이 위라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비록 우승은 놓쳤어도 많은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심어주었다고 할 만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시즌 내내 독보적인 인기를 유지해온 박서진의 존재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는 무려 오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국민 가왕이라는 별칭을 얻었습니다. 어느덧 트로트의 정석을 뛰어넘는 새로운 시도를 여러 차례 선보이며 폭넓은 팬층을 사로잡는 중이죠. 준결승전에서 강문경을 만나 압도적인 표차로 패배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는 모두가 깜짝 놀랐습니다. 과연 다시 반전을 일으킬 수 있을까라는 의문도 생기지만 여전히 압도적인 투표 점수와 팬덤으로 결승전의 유력한 강자로 지목되는 상황입니다. 제작진이 예고한 방송 영상을 보면 그 역시 쉽지 않은 길을 가고 있음이 살짝 비춰지나 많은 이들은 마지막 무대에서야말로 진정한 카드를 꺼낼 것이라고 점치고 있습니다. 이렇듯 준결승에서부터 결승 직전까지 이어지는 여정은 각각의 참가자가 지닌 다양한 매력, 예측 불가의 반전, 치열한 일 대 일 대결, 그리고 폭발하는 팬덤의 응원이 어우러지며 한층 더 흥미진진해졌습니다.
누군가는 바닥에서 놀라운 도약을 이뤘고 누군가는 오랫동안 유지해온 왕좌를 지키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중입니다. 무엇보다 정말 막판까지 승부를 알 수 없다는 점이 시청자들의 심장을 더욱 두근대게 하는 요인일 텐데요. 결국 결승전 무대에서 어떤 마지막 한 방이 터져 나올지, 그리고 기어이 가왕의 자리에 오를 이는 누구일지가 최대 관전 포인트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더욱이 방송국 측에서 공개한 예고편에는 박서진을 비롯해 준결승전에서 이름을 날린 여러 참가자들이 과연 결승 무대에서 어떤 곡으로 승부를 띄울 것인가 하는 실마리를 슬쩍 흘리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칫 방심하면 탈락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을 조성하기도 하는데, 시청자들은 이미 열 번 넘게 목격해온 이 드라마틱한 전개에 익숙해지면서도 여전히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경쟁이 치열해진 시즌인 만큼 최종 순간에 예상하지 못한 반전이 찾아올 가능성도 늘 열려있기 때문이죠. 결국 모든 길은 결승전으로 이어집니다. 준결승에서 탈락 위기를 맞았거나 간신히 살아남은 참가자라도 남은 기회는 단 한 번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팬덤의 응원과 무대 위에서 쏟아질 가창력, 퍼포먼스의 완성도가 결정적인 승패를 가르게 될 것입니다. 이미 준결승전을 통해 쌓인 이변과 반전, 그리고 폭풍 같은 응원전은 결승전 무대에서 더욱 뜨겁게 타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의 질문입니다. 오 주 연속 일 위를 수성하며 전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평가를 받는 박서진이 계속해서 왕좌를 지킬 것인가, 아니면 드라마틱한 성장세를 보여준 김준수나 다른 강자들이 최후의 뒤집기를 이루어낼 것인가. 여기까지 매회 이어져 온 예측 불가의 전개를 생각하면 누구도 섣불리 결론을 내릴 수 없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건 모든 참가자가 절박한 각오로 결승 무대를 준비하고 있고 그 결과물은 아마도 시청자들의 가슴에 오래도록 남을 만한 명장면을 선사하리라는 사실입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이 치열한 경쟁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영광의 왕좌가 누구에게 돌아갈지는 결승 무대에서 직접 확인해야만 그 정답을 알 수 있을 듯합니다. 누군가는 눈물을 흘리고 또 누군가는 환희를 만끽하는 그 결정적인 순간까지 시청자들은 각자 응원하는 가수의 이름을 부르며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정말 가왕의 왕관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끝까지 지켜보시면서 탄탄한 노래 실력과 폭발적인 무대 매너, 그리고 가슴을 울리는 감동이 펼쳐질 마지막 장면을 함께 기다려보시죠.